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사 버전 더스크 다이버 투가 발매된 날입니다. 뭐 이런 것까지 unboxing해 하시겠지만 네, 합니다. 소개해드릴 구성품은 별로 없지만 unboxing합니다. Collectors인데 십만 원에서 이백 원 빠진 구만 원대입니다. 구성품이 full price로 사기엔 조금 부담이 가는 가격대이긴 합니다. 제품은 Collectors 한정 박스와 예약 특전 종이 테이프가 같이 왔습니다. 테이프는 두 종류인데요. 하나는 일 편의 주인공과 곤륜인이 인쇄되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신규 캐릭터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사은품인데요. 박스는 일반 collectors들의 종이 박스보다는 조금 저렴한 느낌의 박스입니다. 박스의 인쇄는 잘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인쇄 품질은 다 A급으로 나오고 예전에 플레이스테이션 투 때나 인쇄가 겹쳐 나오는 불량이 조금 있었죠. 현재는 인쇄 다 잘 되어 나옵니다. 박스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오픈되어 제일 처음 보이는 것이 화보집인가 봅니다. 검은색의 박스와 같은 메인 디자인 일러스트입니다. 간단한데 깔끔하긴 합니다. 하지만 재질은 그냥 책자 화보입니다. 양장본 아닙니다. 그 아래에는 아크릴 조립식 스탠드가 있습니다. 제작사나 혹자들은 아크릴 피규어라고 하는데 전 그냥 스탠드입니다. 저에게 피규어는 다른 퀄리티 좋은 것들입니다. 아, 그렇다고 아크릴 스탠드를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과 이것은 나름의 다른 느낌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분리칸을 드러내보면 본편 게임 씨디가 있는데요. 간단한 구성입니다. 먼저 본편 씨디를 보겠습니다. 같은 일러스트의 케이스인데요. 뒷면도 한정 박스에서의 뒷면과 같은 일러스트입니다. 조금 다르게 구성하는 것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케이스를 열면 씨디만 있는 주의사항 종이도 없는 단순한 구성인데요. 씨디 역시 같은 일러스트입니다. 조금 전 말했던 아쉬움이 생기는데요. 이렇게 케이스를 닫고 화보집을 펼쳐보겠습니다.
종이는 일반 회사나 공공장소에 비치되어 있는 책자의 느낌의 종이입니다. 안쪽에는 주인공 설정 화보와 각 캐릭터의 설정집, 배경 일러스트들이 있습니다. 화보집 상으로는 주인공과 곤륜인 복장이 일 편과 다르지 않습니다. 많이 바뀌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화보집 그림은 깔끔하게 잘 인쇄되어 있는데 방송으로 보여드릴 수 없는 페이지도 몇 장 존재합니다. 사십 페이지 이상이고 배경이 그리 많지 않은 것이 두 곳의 지역만 추가되어 그리 많은 배경 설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잠시 보시죠. 화보집은 이 정도입니다. 이제 아크릴 스탠드인데요. 주인공과 곤륜인인 이 베이다가 클래식 복장으로 테이블에 앉아있는 설정입니다. 이런 것도 디테일 샷을 찍겠어 하시겠지만 전 찍습니다. 가까이서 봐도 인쇄는 잘 되어 있습니다. 나름 나쁘지는 않은 특전인데요. 여기서 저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런 것보다 그냥 steelbook edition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요. one에서 음악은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steelbook의 음악 CD edition 정도면 이 가격에 좋을 것 같은데 뭐 제가 제작 단가를 모르니 그저 저의 생각입니다.
전체 구성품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이백 원 빠진 십만 원 가격으로는 조금 비싸기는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플레이어블 캐릭터 추가와 일 편은 서문정 거리만 있는데 다른 거리를 확장한 것에서 이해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내일은 제가 플레이를 해본 후 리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